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루터기 어린이집 이 회 졸업생 박유진,
사회 졸업생 권현입니다.
제십삼 회 그루터기 어린이집 파송축제에 참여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내일 있을 제십삼 회 그루터기 어린이집 파송식은 지금까지와는 다른 파송식이라고 합니다.
단지 초등학교로의 파송만이 아닌 그루터기 어린이집 전체가 새로운 현장으로 가는 파송식입니다.
새로운 현장으로 파송받는 모든 그루터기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이렇게 기쁜 축제의 날, 가장 먼저 만나볼 순서는 꿈꾸는 반, 빛나는 반의 서밋 기도입니다.
기대와 축하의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향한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 주세요. 세상이 모르는 주님과 비밀 위에서 내리는 큰 힘, 아무도 갈 수 없는 그 길을 기쁘게 갈 수 있는 용기를 세상이 줄 수 없는 지혜로 나를 인도하시네. 나의 숨쉬고 내뱉는 호흡 속에 그리스도가 주인 되고 주의 말씀이 나에게 역사하사 그리스도의 증인 되리. 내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세상을 살리게 하시고 영적 서밋을 향하여 가는 나는 하나님 자녀.
하나님 향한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 주세요. 세상이 모르는 주님과 비밀 위에서 내리는 그님, 아무도 갈 수 없는 그 길을 기쁘게 갈 수 있는 용기를 세상이 줄 수 없는 지혜로 나를 인도하시네. 나의 숨쉬고 내뱉는 호흡 속에 그리스도가 주인 되고 주의 말씀이 나에게 역사하사 그리스도의 증인 되리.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세상을 살리게 하시고 영적 서밋을 향하여 가는 나는 하나님 자녀.
안녕하세요.
저는 그루터기 어린이집 오 회 졸업생 박아란,
팔 회 졸업생 박가온입니다. 아름다웠던 발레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에 비친 순서였던 것 같습니다.
저도 저렇게 이뻤던 때가 있었어요.
다음은 하나님 안에서 언제나 해맑은 해맑은 반의 키가 쑥쑥입니다.
많은 기대와 축하와 박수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말씀 따라가는 혼도야입니다. 말씀 따라가는 이탄희입니다. <laughs> 말씀 따라가는 장하영입니다.
킹강기 삼십삼 이십구 절 말씀 이스라엘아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삼십삼 이십구 절 말씀 이스라엘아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은 너같이 없는 백성이 누구냐?
여호와의 너같이 없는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로다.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로다. 내 대적이 네게 못하이니 내가 그들의 못한 것을 밟으리로다.
내게 못하이니 내가 그들의 목한 것을 밟으리로다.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
아멘.
아멘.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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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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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커져라, 키 커져라, 키 커져라. 예! 두 발을 쭉, 또 한 번 쭉쭉 뻗어 뻗어 하늘 끝까지. 두 발이 점프, 또 한 번 점프, 점프! 땅이 흔들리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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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키키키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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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커져라. 쑥쑥쑥쑥쑥. 키키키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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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따라. 하나, 둘, 셋, 넷, 퐁! 옆구리 쭉, 또 한 번 쭉쭉 돌려 돌려 회오리처럼. 가슴을 쫙, 또 한 번 쫙 쫙 헤엄치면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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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키키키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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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커져라. 쑥쑥쑥쑥쑥. 키키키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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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따라. 하나, 둘, 셋, 넷, 퐁! 두 발이 쭉, 두 발이 점프, 옆구리 쭉, 가슴을 쫙, 두 발이 쭉, 두 발이 점프, 옆구리 쭉, 가슴을 쫙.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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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키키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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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커져라. 쑥쑥쑥쑥쑥. 키키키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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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따라. 하나, 둘, 셋, 넷, 퐁!
안녕하세요. 저는 그루터기 어린이집 십이 회 졸업생 이세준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키와 지혜가 쏙쏙 자라가는 해맑은 반 친구들의 모습을 보며 저의 어릴 때 모습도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순서는 모든 그루터기들이 준비한 동곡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에는 총 네 번의 서밋 프로젝트라는 주간이 있었는데요. 이번 동곡은 두 번째 서밋 프로젝트 주간에 했었던 골리앗을 이긴 다윗입니다. 기대와 축하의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왔어요. 엘라 골짜기 한쪽에는 블레셋 군대가, 건너편에는 이스라엘 군대가 각각 진을 치고 있었어요. 아버지 이새가 전쟁터에 나가 있는 세 아들이 궁금해서 어린 양을 돌보고 있는 다윗을 불렀어요.
다윗아, 네 형들이 전쟁터에 나간 지가 오래되었구나. 여기 볶은 곡식과 빵 열 덩어리를 형, 형에게 갖다 주고 형들이 잘 있는지 보고 오너라.
네, 아버지.
그리고 이 치즈는 천부장에게 갖다 주고 네 형들의 안부를 살피고 징표를 가져오너라.
네, 아버지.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난 다윗은 이스라엘 군대가 있는 곳으로 찾아갔지요. 다윗이 도착했을 때 이스라엘 군사들은 금방이라도 전쟁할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다윗은 형들을 만나러 전쟁터로 달려가 보았어요. 많은 이스라엘 병사들이 있었지만 다윗은 금방 형들을 찾을 수 있었어요.
형님, 형님, 제가 왔어요.
아니, 다윗아, 들어있는 양들은 어떻게 하고 여기 왔느냐?
형, 여기 아버지께서 보낸 음식 가져왔어요.
그때였어요. 블레셋 군대에서 커다란 거인이 나오더니 이스라엘 병사들에게 큰 소리로 말하는 거예요.
우하하하! 거절해라. 정답! 우하하하!
골리앗의 우렁찬 목소리를 들은 이스라엘 병사들은 공포에 떨며 블레셋 진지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형, 무슨 일이에요? 왜 이스라엘 병사들이 무서워서 벌벌 떨고 있어요?
블레셋에서 가장 힘세고 싸움을 잘하는 골리앗이야. 벌써 사십 일째 저렇게 아침 저녁으로 소리를 지른단다. 이스라엘 병사들은 그 소리만 들어도 겁에 질려서 벌벌 떨고 있고 아무도 싸우겠다고 나서지 않아.
응? 형들이 나가서 싸우면 되잖아요.
너라면 나갈 수 있겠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알고 있다. 넌 분명히 이유 없이 전쟁을 구경하러 온 거야.
형, 제가 어째 이유가 없겠습니까?
그때였어요. 골리앗의 울렁찬 목소리가 또 들려왔어요.
하하하. 거두리다. 전다. 으하하하.
다윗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한 병사가 사울 왕에게 가서 전하자 사울 왕이 다윗을 불렀어요.
네가 저 골리앗과 싸우겠다는 소년인가?
네, 주의 종이 가서 골리앗과 싸워 이기겠습니다.
안 된다. 저 골리앗은 어릴 때부터 싸움을 잘하는 용사. 네가 어떻게 이기겠단 말인가?
아닙니다, 왕이시여. 제가 아버지의 양을 돌볼 때 사자나 곰이 나타나서 양들을 물어가면 제가 제가 쫓아가서 사자나, 사, 사자나 곰을 물리치고 구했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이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도 건져내 주실 겁니다.
알았다. 하나님을 믿는 너의 믿음을 보았노니라. 너는 가서 골리앗과 싸우라. 내가 믿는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리라.
사울 왕이 갑옷과 칼을 다윗에게 주었지만 너무 크고 무거워서 움직일 수 없었어요.
왕이시여, 이 갑옷과 투구는 너무 크고 무거워서 입을 수가 없습니다. 벗고 가겠습니다.
갑옷과 투구를 벗은 다윗은 시냇가에서 매끄러운 돌멩이 다섯 개를 골라 주머니에 넣은 다음 물매를 가지고 골리앗이 있는 엘라 골짜기로 달려갔지요. 다윗은 본 골리앗은 껄껄 웃으며 말했어요.
으하하하. 왜 꼬마야? 네. 으하하하.
골리앗이 소리치며 다윗을 죽일 것처럼 위협했지만 다윗은 조금도 기죽지 않고 더 큰 소리로 외쳤지요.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하나님께서 너를 나, 내, 내 손에 넘기시리라. 온 세상에 하나님을 알게 되리라.
하하하. 꼬마 이 웃기네. 으하하하.
골리앗이 화가 나서 다윗을 죽이려고 창을 들고 달려오자 다윗은 힘껏 달려가서 주머니에 돌 하나를 꺼내 물매 끝에 매달고는 힘껏 던졌어요. 그런데 웬일이에요. 다윗이 던진 물, 물매가 골리앗의 이마 정중앙에 확 박히더니 다윗을 죽일 것처럼 달려온 골리앗이 쿵 하고 쓰러진 거예요.
여보게, 여보게, 골리앗이 죽었어.
보시오, 이스라엘 어린 소년이 던진 돌에 골리앗이 죽었어요.
으아! 장군이 죽다니!
구경하던 블레셋 병사들이 도망가기 시작했어요. 블레셋 병사들이 도망가기 시작하자 이스라엘 병사들은 그들을 쫓아가서 모두 무찔렀어요. 겁에 질려있던 이스라엘 병사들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적들로부터 자신을 구해줬음을 깨닫자 그때부터 용기가 생겼어요. 다윗이 골리앗을 무찌르고 사울 왕 앞에 나아가자 사울 왕이 물었어요.
넌 누구의 아들이기에 그렇게 용감하냐?
내 주의 종은 하나님을 섬기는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 다윗입니다.
다윗아, 오늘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 걸 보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너의 용감함도 보았노니라.
왕이시여, 이것은 제가 한 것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신다는 언약의 하나님이 있음을 우리 모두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의 믿음을 본 사울은 다윗을 자기 곁에 두었고 그의 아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몸처럼 아끼며 사랑했어요. 다윗은 선지자 사무엘에게 자기의 기름을 부어주신 언약의 하나님을 가슴 깊이 새기며 어느 곳에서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며 살았답니다.
다윗이 양을 치네 지팡이와 막대기로 사나운 사자 도망가네 양떼들은 안전하네.
다윗이 돌 던지니 여호와의 이름으로 골리앗 무너지네 하나님 영광 빛나네.
다윗이 양을 치네 지팡이와 막대기로 사나운 사자 도망가네 양떼들은 안전하네. 다윗이 돌 던지네 여호와의 이름으로. 골리앗 무너지네 하나님 영광 빛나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루터기 어린이집 구회 졸업생 박태연.
저는 십이 회 졸업생 박희연입니다.
모두 그루터기들이 즐거워하며 자신의 역할을 해내는 모습이 너무 멋지지 않나요? 이번 파송 축제를 마치고 나면 모든 배우들의 사인을 모아두시길 추천합니다.
다음 순서는 꿈꾸는 반 친구들이 준비한 하나님의 전신간주입니다.
기대와 축하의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신갑주 진리의 허리띠 띠고 그의 흉배를 평안의 신발을 신고 예수님 따라가요. 전신갑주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성령의 말씀 가지고 주의 복음 전해요.
진리의 허리띠 띠고 의의 융매를 평안의 신발을 신고 예수님 따라가요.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성령의 말씀 가지고 주의 복음 전해요. 주의 복음 전해요. 주의 복음 전해요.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말씀. 그 중에 십분의 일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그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라. 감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전신갑주 진리의 허리띠 띠고 의의 융매를 평안의 신발을 신고 예수님 따라가요. 전신갑주
예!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성령의 말씀 가지고 주의 복음 전해요.
안녕.
저는 그루터기 어린이집 팔 회 졸업생 권상록,
십이 회 졸업생 권이삭입니다. 태권도. 세상 속에서 싸우지 않고도 이기는 비밀을 가진 그루터기들 정말 멋졌습니다.
지금처럼 세상 살리는 멋진 서밋으로 자라나길 기도합니다.
다음 순서는 행복한 언약의 여정이라는 별명을 가진 행복한 반의 순서입니다.
기대와 축하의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눈을 감고 생각해봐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놀라운지 뒤돌아서 한번 보세요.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눈을 감고 생각해봐요. 깜짝 놀랄 거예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그루터기 어린이집 십사 회 졸업을 앞둔 김태현, 김시환, 박시후, 강지현, 배상우, 장하준, 이정우입니다.
행복한 언약의 여정이라는 별명은 성까지 똑같은 이름을 가진 두 친구 덕분에 생겼다고 합니다. 사랑스러운 친구들에게 이런 축복의 별명이, 별명이 생기면, 생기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순서입니다. 모든 그루터기 친구들이 원활한 합창하며 제십삼 회 그루터기 어린이집 파송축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불러요.
안녕!
세상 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택하여 부르신 예수님, 보배롭고 존귀한 나는 주님의 그루터기라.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신 만왕의 왕 되신 주님, 세상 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택하여 부르신 예수님, 보배롭고 존귀한 나는 주님의 그루터기라. 세상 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택하여 부르신 예수님, 보배롭고 존귀한 나는 주님의 그루터기라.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신 만왕의 왕 되신 주님, 세상 많은 사람들 중에 나를 택하여 부르신 예수님, 보배롭고 존귀한 나는 주님의 그루터기라. 안녕! 나는 주님의 그루터기라.